하얀 눈을 머리에 이고 있는 열매가 아주 멋있습니다. 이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 아시나요? <laughs> 이게 바로 천연 비아그라, 하늘이 내는 신선의 명약. 그래도 모르시겠어요? 이게 오가피나무 열매예요. 아직 열매가 떨어지지 않았어요. 까만 열매가 아주 멋있습니다. 파란 하늘과 조화를 이루면서 멋있습니다. 하얀 눈도 열매에 쌓여있고 <laughs> 이것을 오래 먹으면 수명을 늘려주고 아주 젊어지게 해준다는 신이 내린 하늘의 명약, 신선의 명약 또는 제이의 산삼이라고도 하죠. 특히 성장기 어린아이들이 성장이 더딜 때 이것을 먹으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오가피. 또 오가피는 봄에 새순이 나오면 그 새순을 삶아, 삶아서 데쳐서 먹으면 아주 쌉싸름한 맛이 일품이잖아요. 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생으로 싸먹기도 하고 <laughs> 올 봄에, 아니 내년 봄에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 이거 정말 맛있어요. 데쳐서 무쳐 먹어도 되고 생쌈으로 해서 먹어도 되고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오가피나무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이런 것들 약으로 한번 활용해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세요. 감사합니다.